박서진이 살림남 주제곡으로도 잘 알려진 신곡 꿀팁의 음원 발표에 이어서 케이비에스에서 새로 방영을 시작한 수목 드라마 개소리 오에스티 첫 곡의 가수로 발탁되며 드라마 오에스티 신곡 새콤달콤을 연이어 발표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발표된 꿀팁의 경우 음원 공개와 함께 멜론 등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는 동시에 전국민 메신저라고 할 수 있는 카카오톡의 인기 프로필 뮤직에 이름을 올리는 저력을 보여줬는데요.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살림남의 주제곡으로 박서진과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의기투합해 곡을 만든 과정부터 동갑내기 절친 홍지윤의 뮤직비디오 촬영으로 화제를 모으며 꿀팁 음원 발표와 함께 큰 화제가 된 것인데요. 여기에 꿀팁 특유의 경쾌하면서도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긍정에너지 가득한 가사가 박서진 특유의 간드러진 음색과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면서 발표와 동시에 인기몰이에 성공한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데 박서진은 신곡 꿀팁에 바로 이어서 케이비에스가 새롭게 선보이는 드라마 개소리 오에스티의 첫 번째 가수로 발탁되면서 또 하나의 신곡인 새콤달콤을 발표하게 된 것인데요. 사실 케이비에스 새 수목 드라마 개소리의 오에스티 제작사인 모스트 콘텐츠는 최근 엄청난 성공을 거둔 드라마 눈물의 여왕 오에스티를 만든 제작사로 유명한데요. 최고의 드라마 오에스티 제작사가 드라마 개소리의 오에스티 제작을 맡은 만큼 이번 오에스티의 첫 번째 참여 가수로 박서진을 선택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오에스티곡 새콤달콤 역시 흥겹고 경쾌하면서도 동시에 인생의 깨달음을 담아낸 주옥 같은 가사를 절묘하게 트로트로 녹여내며 박서진의 음색과 딱 맞아떨어진다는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박서진이 꿀팁에 이어 새콤달콤까지 연이어 신곡을 발표하면서 음악계와 방송계에서도 박서진 특유의 긍정에너지에 주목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특히 밝고 긍정적이면서도 삶의 깊이를 담아낸 가사를 소화할 젊은 가수로 박서진만큼 실력과 스토리를 갖춘 가수를 찾기 힘든 만큼 앞으로도 박서진의 무한 긍정에너지에 주목하는 음악계와 방송계의 뜨거운 러브콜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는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오늘의 박서진 뉴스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가볍게 톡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시고 꽃피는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